그 동맹이 쓸만한가요? 후기 좀.
일단 재밌습니다. 재밌고요. 재밌고. 아니, 룬 잘 뽑으면 되지. 한타 때 치속이랑 기바 이런 거 뽑으면 돼. 난입 이런 거. 이런 거 뽑아서 한타 하면 되는 거임. 아니, 님들은 치속 드세요. 저는 이걸 들 테니까. <laughs> 아니, 치속 가면은 라인전 힘들잖아. 라인전에서 기발하고 유성 이런 거 뽑아야지. 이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. 가자. 봤죠? 처음부터 콩콩이 뽑아내는 가차 실력? 이러면은 개이득이지. 정복자 스웨인이네? 이거 이블린 컨상 같다. 이블린도 컨트롤 3 하면 이러는데. <laughs> 어이 어이. 가져와, 콩콩이 터트리러. <laughs> 너도 그거 해줘야지. <laughs> 너도 그거 컨트롤 2 해줘. 스웨인이 저보고 그 입 좀 다물지래요. 콩콩이 터트리기. 다음 룬은 난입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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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우리 팀. 까비 까비. 정복자다. 후, 힘들다. 매우 힘들다. 기발 안 뜨냐? 룬에서. 해주세요, 렉사이 형님. 믿고 있어요. 야, 라인 이렇게 밀고 있는데 렉사이 안 오냐? 케일한테 갱 안 가? 다른 정글들은 와주던데. 하하하, 거기 아니지롱. 하하하하. 짠, 포션 채워왔지롱. 유성 개꿀. 자, 다음 룬 나와주세요. 다음 룬씨 등장해주세요. 치속! 치속 나쁘지 않아. CS 빨리 먹었어. 나 나는 언제 6렙 되지? 오, 드디어.
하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 야, 봤냐, 렉사이? 어? top 이제 얼마 할 텐데? 노플이. 봤냐? 어? 이씨, 이제 솔킬 따니까 오케이 이러고 있는데. 노플, 노플. 그래, 그래, 임마. 어? 와가지고 킬 먹으란 말이야. 신분 상승했다. <laughs> 와, 이거 포골 2개 들을 수 있겠는데? 라인 진짜 많이 타가지고. 하나 더? 하나 더? 하나 더 가? 하나 더는 안 되겠다. 이제는 스웨인 궁 찼을 텐데. 아이고, 궁 살짝 아깝네. 근데 스웨인이 터트리면서 죽을 줄 알았는데. 야, <laughs> 야, 이거 좀 외역인데? 렉사이 살짝 애역이다. 아니, 근데 아까 님들 스웨인 딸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서 님들 이건 진짜 아쉬워 가야 돼요. 이 만능의 돌에서 어수가 떠서 에? 할 수 있었던 거라고요? 인정하셔야죠, 이거는. 야, 이거 좀 외역인데? 아이고. 와, 600원 뭐야. 아니, 이럴 수가? 와, top carry 각이다. 아니, 어수를 왜 들어요, 님들. 이거 그냥 만능의 돌로 뽑으세요. 아이고, 이거 많이 까였네. 이거 bottom만 갔다 왔다고. 야, 형 총검 나왔어, 이 자식아. 허허허, 이놈 자식 말이야. 바로 텔 탄 거 보니까 혹시 람머스 오나 했는데 람머스는 안 오네. 와, 11레벨.
조만간 날개 달린 헤징님을 썸네일에서 볼 수 있겠네요.
그렇습니다. 아, 뭐야.
안 돼! 와, 이거 진짜 아깝다. 우리 팀 뭐해? <laughs> 야, 근데 진짜 죽자마자 우리 정글 어디 있는지 확인했어. <laughs> 누구? 왜? 누구? 왜? 아니, 근데 노광 아니었어요? 아니, 진짜로. 아니, 그래도 잡았네. 아니, 진짜 그새 돌았나? 아니, 님들. 아니, 내가 잘못 본 거예요? 나 기억 조작됐나봐. 난 노공이라고 생각했는데. 그새 돈 거예요? 아, 안 썼었구나. 그래도 첫 번째 포탄 밀었다. 아칼리도 만능의 돌이었잖아. 오, 잡았네, 그래도. 와, 님들. 봤죠? 어시 먹는 설치력? <laughs> 텔 타서 W 썼는데 어시 먹었어. 아, 잠깐만. 나 가는 중이야. 제발 나한테 와. 안돼, 내 킬이야. 안돼! 이제 이거 님들 봤죠? 포식자 띄웠으니까 포식자 쓰고 이제 겁내 달려가서 라인 드시면 됨. 겁나 달려 그냥. 아니 근데 캐틀이 어떤 거네? 미드가 미드. 포식자다. 이거 포식자 끼고 개 달려가서 스웨인 딸까? 겁내 달려. 와! <laughs> 2대1이었나? 칙. 칙 젠장 동료인가? 아니 세 방 쓰고 룬이 없어진다뇨. 다음에 룬이 또 생기죠. 이게 좋은 겁니다. 다음에 룬을 또 다른 걸 바로 쓸 수 있다는 점. 바로는 아니지만. 생각해봐요. 기발 나와서 기발 썼는데. 나이스. 알아서들 잘하네. 뭐야? 아니 이거 뭐. 절레 절레. 재미 보려고 했더니만 끝내버리네. 하. 어? 헐! K특 서린 나오면 이제 또 K 키워야 돼서 짜증나? 헐! 나 맞아. 너 이러면 이제 아 다음 판에 또 1렙 근거리부터 시작해야 되네 이래가지고 너 나 방금 그래서 짜증난 건데. 와 진짜 이 사람 적어도 케일 most 1이다. 보인다 보여. 저 사람 케일 most 1이야. 아 이것도 케일 하려면 또 1렙 근거리부터 시작해야 되잖아. 아 귀찮다 이거. 오, 오, 아칼리 현란혀.
현란해, 현란해. 하지 말라고.